고고고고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제대로 작동하는 거 맞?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방어! 공업지구 확인! 진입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면 좋겠어요. 순서를 제대로 지키면 못할 게 없어요. 이런 게 있었다면
숲으로 이동하자.
저 뭐든 조금씩 시작하는 거니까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환복 완료했습니다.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생화는 정말 오랜만이네요. 죄송해요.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저도 처음엔 미숙했어요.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이걸로 누군가를 구할 수
슬슬 팀에 합류할 시간이야.
필요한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돌이네요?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죄송해요. 제 뒤로 오세요.
프로모션. 먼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먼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프로모션.
순서를 제대로 지키면 못할 게 없어요.
프로모션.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없던 신도 찾게 되죠.
먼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 건 항상 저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없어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영.
갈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비어있는 게 나은 걸지도 몰라요.
먼저 주도록 하지.
어, 먼지. 뭐든 기초부터 시작하는 법이죠.
먼저 주도록 하지.
파이프가 많이 녹슬었네요.
새 금지 구역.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뭐든 기초부터 시작하는 법이죠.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먼저 주도록 하지.
어? 할 거야. 갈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여러 가지 기억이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물러서지 않아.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완료했습니다. 이젠 누구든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 건 항상 무서워요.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먼저 주도록.
하지.
병원에는 여러 가지 기억이 있어요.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진흙이 신발에 자꾸 달라붙어요.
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항상 기대 이상인걸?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조용해서 차라리 좋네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저의 승리라고 생각해요.
먼저 설마 먼저 기억하지.
알파를 발견했어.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여긴 무슨 건물이죠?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좋겠어요. 죄송해요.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
이런, 적에게 선수를 뺏겠어.
끝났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러기 싫지만 어쩔 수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을 고르는 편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머리 죄송해요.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들어볼래?
드세요?
프로모션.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어, 뭔지.
개시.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이젠 누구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어, 뭔지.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건 걸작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물가는 그래도 좀 안심이 되네요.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어, 뭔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비어있는 게 나은 걸지도 몰라요.
먼저
봐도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자연의 섭리라고 생각할게요. 죄송해요. 당장! 한번 둘러볼까요?
설마 이것도? 물러서지 않.
병원에는 여러 가지 기억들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죄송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건물일수록 소방시설은 필수예요.
먼저
긴급상황 발생!
생존자가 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허리 좀 펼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없던 신도 찾게 되죠. 이러기 싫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어, 뭐지? 이거 왜 자동 고쳐,
시체는 봐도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천천히 지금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젠 누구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물러서지 않아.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없던 신도 찾게 되죠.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응.
이건 걸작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이대로 항상 푸르렀으면 좋겠어요. 죄송해요.
아, 이거 뭐지? 어, 됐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놓치지 않겠어요.
깜짝이야! 불이 난 건 줄 알았어요. 와, 먼지.
설마 이것도 먼저 주도록 하지.
직업병이 도지려고 하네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먼저
제 뒤로 오세요.
먼저
뒤로 오세요. 긴급 상황 발생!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죄송해요. 잠깐만 쓸게요. 저에게 호텔은 푹 쉴 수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어지럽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없던 신도 찾게 되죠. 제 뒤로 오세요.
위클라인 박사가 출현할 예정이야. 위험 인물이니 각별히 주의해.
시체는 봐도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온전한 숲을 보는 건 오랜만이에요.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긴급 진압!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물러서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죄송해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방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클란 박사야, 성가신 충격파를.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어, 특별한 재료잖아.
항상 좋겠어요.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먼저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이젠 누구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스프링클러 이상 없습니다.
물러서지 않아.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꼼꼼하게 뒤져봐야겠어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죄송해요.
물러서지 않아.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방금 발소리 들린 것 같아. 기분 탓이네.
훈련 과정에 양궁은 없었어요.
먼저 주도록 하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이. 설마 이것도
죄송해요.
내 기다려.
긴급 상황 발생! 괜찮으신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Good, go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 캐리 받네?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이죠.